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 이 제품은 가정용 전기온수기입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즉각적인 온수 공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고전적인 디자인이지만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련된 느낌을 주죠. 특히 싱글 핸들로 조작이 간편해 사용하기 쉽습니다. 무취 구조 덕분에 식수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효율적인 성능으로 빠른 시간 안에 온수를 제공해주니 바쁜 일상 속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습니다. 안전하고 안정된 성능 덕분에 가족 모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자동 액체 비누 디펜서입니다. 이 제품은 비접촉식으로 작동해 손을 대지 않고도 편리하게 비누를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적외선 센서 덕분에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마음에 듭니다. 유에스비 충전 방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욕실이나 주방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 덕분에 손 씻는 습관이 더욱 좋아졌다고 말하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효율성과 위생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이 자동 비누 디펜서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사용해보시면 그 편리함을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AMD RYZEN 칠 칠천팔백 곱하기 삼 디 씨피유는 정말 강력한 게이밍 프로세서입니다. 팔 코어 십육 스레드 구조 덕분에 멀티태스킹 성능이 뛰어나고 최신 게임에서도 부드러운 프레임을 제공합니다. 특히 오 나노미터 공정 기술로 제작되어 전력 효율성과 발열 관리가 우수합니다. 또한 에이엠 파이브 소켓 호환성 덕분에 향후 업그레이드에도 유리하죠. 게다가 선풍기 개임 없음이라는 점에서 조용한 환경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전반적으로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갖춘 제품으로 게이머들에게 매우 추천할 만한 선택입니다.